여보세요?
하위 하위.
쌍오리.
하위. 누나 기념일 없어요? 제가 누나한테 별풍 쏘러 가야 되는데요.
없어 없어.
왜요?
그 서윤이 누나가 나 파비 됐을 땐가 1000개인가 뭐 너 존나 많이 줬어. 아이고.
와, 뭐야.
뭐긴 뭐야 사장아. 야, 사장이 안 쐈어 상호야?
와, 사장아 넌 왜 안 쌌냐? 나 형 파비 됐는데.
와 진짜 역시 간제비 새끼.
왜?
와.
레알 새끼네 이거?
그래 간제비상 맞다니까.
못 쐈지 나는 형. 그때 수입이 없었으니까.
그때 수입이 없었다. 그 개구라네.
아니 그러네. 한 달 전인데? 한 달 전에 너 수입 없었다고?
그래.
아 그래? 아 미안. 그때 수입이 있었는데 장기 유방이었어.
어. 아, 장기방했어? 싸패 형!
응?
형도 이제 동생이 파비를 받으면 축하해줘. 형 왜 나 축하 안 해줬어?
싸패 오빠 배 아팠대. 이해 좀 해.
아, 오케이. 우리 어떻게 배틀그라운드 부수러 가자. 누나 몇 살이에요?
나 25살. 그 무슨 뭐냐?
누나 들은 말 중에 제일 웃겼어.
무슨 소리야. 나 액면 깔아보면 25살이야 이 새끼야.
누나 32살이에요?
아니 나 29살.
내일 25대 맞고 싶다는 거야? 일단 합쳐봐 보자.
형, 여기서 차 구해서 프리마스크 가는 거 어때요? 인정?
아니야.
형, 나 3, 2, 1 하면 나를게. 3, 2, 1 해줘, 형.
오케이.
<laughs> 좀 상호 손 많이 가는 스타일이구나.
그냥 이거 쭉 당기면 돼.
아니, 나 비행기를 못 내려가지고.
네, 가자. 3일.
오, 뭐야, 이거.
뭐야 왜 이렇게 빨라. 뭐야 카운터 뭐야.
뭐, 왜 이렇게 빨라?
<laughs> 나도 3일.
형, 시속. 나 그 2창에 내려줘, 2창.
이창 오와 많이 하네 형은.
아이, 당연하지, 씨.
오.
오, 상호 105.
야 뭐야 사람 있다. 사람 있다.
어, 사람 있다고?
어머 어머 어머나 어머나 세상에.
사람 있어?
도망와.
사람이 있어.
아, 지.
사장아.
아니, 빼라니까. 있으면 빼야지.
있으면 빼야지, 사장아.
뭐해?
그니까 뭐해.
앞에 문이 열려져 있어.
여기 옆에, 바로 옆에. 누나 바로 왼쪽 집, 왼쪽 집에 사람 새끼.
그지?
어, 있어. 형, 사페 형, 우리 여기 정리 좀, 형, 제발.
서현이 들어가면 죽을 것 같은데? 들어가자, 서현아.
누나, 같이 가실, 누나?
그래 같이 가자.
같이 가자. 와, 누나, 담벼락 붙었다, 나. 누나, 어디가? 그 집 아닌데? 여기 내 옆인데?
여기 아니야?
어, 옆이라니까? 와, 누나 완전 배린이네?
오케이. 아 여기 오케이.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네,
어, 뭐야?
아 무서워. 구상 하나 빨고 갈게.
아, 나 약 없는데. 개망했네.
어!
필!
어디야, 서현아?
하나 아래, 내 아래.
아, 여기 옆집에도 있네. 아니, 이거 뭐 언제 쳤어, 이거.
아 여기 안에!
누나 어디?
아 여기 아.
보인다.
피일인데 아 쟤 피일이야.
거기 발 앞에 있다.
바로 왜?
아, 야, 필 아니잖아!
쟤 피일이야.
필 아닌데? 네 대 때렸는데, 방금 네 대 때렸는데요? 네 대 박았는데요?
구라 좀 치지 마 이씨.
뭔 내 때를
방금 네 대.
내가
박아 형이 내 발을 못 쐈는데요.
그래 이 새끼야.
아니, 무슨.
알코님 싸패기 감사합니다.
존나 많은데, 사페 형, 어떡해?
다 잡을 거야, 내가. 살아만 있어.
올.
오, 너무 남자답다.
올.
어야, 럽샷 떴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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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씨발, 저격이잖아. 야, 아, 씨발, 서버 좀 바꾸자.
뭐야?
아프리카 TV, 씨, 개새끼, 저 새끼 저거. 아,
내가 다 잡을 거야 이 지랄로.
아니, 형 다 잡는다고 분명히.
야, 저격은 좀 아니잖아.
<laughs>
야, 아, 씨발, 서버 알려줄게.
자,
왔다, 왔다. 어떻게 할래? 어떻게 할래? 어떻게 할래?
기다려요. 벽을 빨아들이는 플레이.
아유.
저거 봐, 저 저격이잖아, 저격. 개새끼 저거.
바로 컷! 바로 컷!
그렇지요.
바로 컷! 아! 아, 씨.
아, 총이 없노.
누나 와봐, 누나 와봐, 와봐, 와봐.
나 총 없어.
누나,
나 이거밖에 없어.
살려줘라, 얘들아. 아!
그냥 간다.
무차별 난사해버리네. 누나 어디가?
죽으러.
나 그럼 서버, 오케이, 서버 바꾸고 올게. 이거 여행 갔다 올게.
아.
여기는.
와, 까비.
죽였어.
아, 그렇네.
아, 못 죽였네.
맞네. 아프리카 TV 존나 많네.
오. 와, 여긴 알 수가 없다. 왔거든?
치안도 완벽해요, 거기는.
아, 치안 지려. 그냥 거의 완전 관광지. 신혼여행지로 왔다, 진짜로.
<laughs> 아, 좋아.
오케이.
아주 좋아. 아, 시암이라는 BJ가 있었대.
야, 씨발, 근데 있는데 거기 내리냐? 비켄디에서?
아, 그건 맞지. 비켄디에서 거기 내릴 리가 없지.
누구? 시연?